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창호 구단과 박정상 구단의 경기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대국은 이천십육 년 일월 육일에 두어진 제십칠 기 맥심커피배 이십사 강전 경기입니다. 박정상 구단은 후지쯔배를 우승하며 세계의 이름 석자를 알렸고 지금은 명해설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대국에서는 두 기사가 초반부터 끝까지 치열한 수읽기 싸움을 벌였는데요. 승자는 누구였을까요? 같이 보시죠. 흑이 이창호 구단이고요. 백이 박정상 구단입니다. 처음부터 따라가 보겠습니다. 네, 화점 소목으로 두어가고 백도 화점 소목으로 두어갔습니다. 한 칸 높게 걸치고 날일자로 걸치고, 이게 예전에는 이 진행이 상당히 많이 쓰였죠. 백이 날일자로 받으면은 호구를 치고 한 칸을 둘 때 대목자로 띄어서 요런 진행이 상당히 많이 쓰였습니다. 실전 진행은 날일자로 가고 호구를 쳤습니다. 여기서 백은 이 한 칸을 띄울 수도 있지만 손을 뺄 수도 있죠. 실전에도 손을 빼고 한 칸 높게 걸쳐갔습니다. 협공을 하고 붙이고 두 칸으로 벌리고, 이 정석도 상당히 많이 쓰였던 정석이었는데요. 이 당시에는 여기를 치받고 이구자로 붙이고 이런 정석이 상당히 많이 쓰였습니다. 하지만 인공지능의 등장으로 이런 정석들이 모조리 사라지게 되고 삼삼 정석이 유행을 하기 시작을 했죠. 아, 실전 진행은 여기까지만 교환을 해두고 백은 한 칸으로 지켜갔습니다. 네, 두 기사가 서로의 의도대로 해주지 않기 위해서 초반전부터 상당히 치열합니다. 그러자 흑은 젖히고 이곳을 밀어갔습니다. 백이 응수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는 당연한 수순으로 보이고요. 끼우고 빠져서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이 두 점을 움직일 수는 없습니다. 이곳을 움직였다가는 흑이 이곳을 이었을 때 백이 축이 불리합니다. 단수치고 막는 수가 돼야 되는데 지금은 흑이 단수 쳐서 이 두 점을 축으로 잡을 수가 있죠. 박정상 구단도 여기를 한 점을 잡아두었고요. 이창호 구단은 막아두고 이어서 일단락이 되었습니다. 여기서도 백이 보통의 감각이 여기를 한 칸 띄어서 요런 식이 무난한 진행인데요. 여기서 박정상 구단은 손을 뺐습니다. 손을 빼고 좌상귀 쪽을 협공을 해갑니다. 지금 이 수는 공격을 할 테면 해보라는 거죠. 공격을 하더라도 타개에 자신이 있다는 박정상 구단의 자신감이었고요. 실전에 이창호 구단 날일자로 씌워갑니다. 이 여섯 점을 잘 타개를 해야 되는데요. 박정상 구단의 선택은 이곳을 붙여갔습니다. 막아갔을 때 위쪽으로 한 번 더 붙여서 지금은 흑이 끊어갈 수가 없죠. 끊고 아래쪽을 밀어가면 흑 한 점을 짭짤하게 잡으면서 살 수 있기 때문에 이 진행은 흑이 좋지 않습니다. 이창호 구단도 여기를 뻗어두고 이어서 공격을 해 갔는데요. 인공지능은 지금의 진행보다 조금 더 좋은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인공지능의 추천수는 위쪽을 먼저 붙이는 수입니다. 막는 것은 뻗어두고 끊어가면 이 한 점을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크게 살았죠. 흑은 이곳으로 막아야 되는데 그때 붙여가는 것이 더 좋았다고 합니다. 막는다면 여기를 끊고요. 이런 식으로 넘어가서 아까와는 다르게 백이 확실하게 살 수가 있죠. 네, 인공지능은 못 살아있는 것보다 위쪽을 붙이고 아래쪽을 붙여서 확실하게 살아두는 것이 조금 더 좋았다는 판단이었고요. 실전 진행은 아래쪽을 붙여서 이창호 구단의 공격이 시작이 됩니다. 딱 이어가지고 백의 안형을 없앴고요. 그러자 박정상 구단 한 번 더 손을 빼는데요. 아, 맥심커피배가 속기 기전입니다. 속기 기전이다 보니까 이런 기세에서 밀리지 않는 것이 중요한데요. 지금 박정상 구단의 생각은 손을 빼더라도 이 백의 여덟 점 잡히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네, 지금 한 칸으로 뛰어도 찌르고 나오고요. 막을 때 끊어서 살 수가 있고요. 흑이 날일자를 뛰어간다면 이곳을 밀어가는 수가 좋습니다. 막는다면 끊어서 한 점을 잡고 살 수가 있고요. 뻗는다면 그때 한 칸을 뛰어서 당장 나와서 끊을 수가 없죠. 끊어두고 탈출이 가능합니다. 이 장면에서 그렇다면 치받는 수는 어때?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백이 끊어가는 수가 좋습니다. 막는다면 찔러서 단수치고 한 칸을 뛰어갈 수 있는 타이밍이 나오죠. 나와서 끊어갈 수가 없습니다. 양단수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흑의 공격이 실패죠. 자, 박정상 구단 손을 빼는 수가 상당히 날카로웠고요. 이창호 구단은 직접적인 공격보다 집을 챙기면서 이득을 보는 공격을 선택했습니다. 하나 치받아두고 날일자로 가서 이 백을 잡겠다는 공격보다는 양쪽에서 좋은 자리를 두면서 집을 짓고 있는 이창호 구단의 공격 스타일이고요.
자, 박정상 구단 하나 붙여서 흑의 집에 흠집을 만들어 놓고 중앙 쪽으로 뛰어갑니다. 이창호 구단은 계속해서 한 칸을 띄어서 백돌을 압박을 해가고 있고요. 뻗어두고 한 칸을 띄어서 공격을 통해 흑의 중앙 쪽도 좋아지고 우변 쪽의 흑 모양도 커지고 있는 것이죠. 박정상 구단 여기를 찌르고 붙여서 탄력적으로 타개를 이끌어 갑니다. 지금 흑이 젖히고 이런 식으로 막아가는 것은 여기가 뚫리기 때문에 좋지가 않고요. 이창호 구단은 하나 젖혀두고 뻗어서 백의 악수를 두 개 만들어서 자신의 모양을 정비를 했습니다. 박정상 구단도 공격은 계속 당하고 있지만 이런 식으로 손을 빼서 실속을 챙기고 있습니다. 단수 칠 때 이어서 백의 입구자를 붙여서 이제 좌하귀 쪽에서는 완벽한 집이 났고요. 네, 굉장히 짭짤하게 좌하귀를 챙겨 두었고요. 이창호 구단은 두 칸으로 뛰어서 우변 쪽을 지켜갔습니다. 자, 여기까지도 굉장히 팽팽한 상황이었는데요. 여기서 박정상 구단의 방향 착오가 등장을 합니다. 실전을 보시면 이곳을 한 칸으로 뛰어갔는데 이수가 인공지능은 실수라고 합니다. 왜냐면 실전처럼 어깨 짚고 한 칸을 뛰어가니까 흑의 우변 쪽과 중앙 쪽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지금 우변에 두 칸으로 굳혀둔 수와 방금 뛰어간 수, 이 두 수가 흑의 모양을 엄청나게 극대화시키고 있는 것이죠. 백이 뛰어간 수로는 인공지능은 여기를 한 칸 뛰는 것이 대세점이라고 합니다. 어차피 당장에 이 백 대만은 공격을 당할 돌이 아니고요. 한 칸을 뛰어도 입구자로 나오면 충분히 살 수 있습니다. 네, 확실히 이 백이 한 칸에 띄어져 있는 것과 실전을 비교하시면은 중앙 쪽과 우변 쪽에서의 압박감이 다르죠. 네, 이창호 구단의 한 칸이 딱 놓이니까 박정상 구단이 굉장히 압박이 느껴졌는지 이곳을 들어왔는데요. 이수가 실착이었습니다. 이후의 실전을 보시면 여기를 씌우고요. 입구자로 붙이고 여기까지 씌워갑니다. 백이 이 안쪽에서 살 수는 있겠지만 흑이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면서 악수를 받아먹고 상변 쪽을 지키게 되면은 상변 쪽이 엄청나게 좋아질 수 있는 것이죠. 실전도 그런 흐름으로 진행이 되었는데요. 실전 진행 같이 보시죠. 박정상 구단이 이곳을 띄어서 지켜가자 이창호 구단은 계속해서 급소를 때리면서 백의 악수를 두게끔 유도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를 딱 입구자로 가서 안형을 다 없애버리고요. 밀어가고 젖혀가서 탄력을 불어넣자 이창호 구단은 바로 그 탄력을 없애버립니다. 아, 이 입구자도 지금 상당히 좋은 수네요. 백이 이곳을 이으면은 이곳을 밀어갑니다. 지금 막을 수가 없죠. 끊어가면은 백네 점이 잡히고요. 여기를 젖혀서 둬야 되는데 찌르고 이런 식으로 이어가면 네, 이거는 백이 집이 없습니다. 네, 상당히 위험해 보이죠. 아, 이창호 구단의 이 입구자 상당히 예리한 한 수였습니다. 네, 박정상 구단도 하나 뻗어두고 자신의 출구를 만들었는데요. 지금은 아까와 다르게 여기를 두면은 하나 끊고 나를자로 뛰어갔을 때 중앙 쪽으로 탈출이 가능하죠. 자, 이창호 구단 여기를 막아서 두어갔고요. 지금 이창호 구단의 공격은 잡고자 하는 공격은 아닙니다. 실전처럼 여기를 끊어갔을 때 더 이상 잡으러 가질 않아요. 상변 쪽으로 손을 빼서 흑이 중앙이 워낙에 두터워졌기 때문에 상변 쪽에서 큰 집을 만들 수가 있는 것이죠. 네, 이제는 박정상 구단이 상당히 급해졌어요. 아직까지 우변 쪽의 백대마가 완생도 아닙니다. 흑이 여기를 이런 식으로 이어갔을 때 확실하게 살아있는 돌이 아니죠. 밀어간다면 막아서 백은 이런 데 붙이고 이런 맛은 조금 있는데요. 이렇게 막아서 눈 모양을 만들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 완생의 돌은 아니고요. 박정상 구단은 여기를 들어가 둔 다음에 꼬부려서 살아두었습니다. 네, 지금은 살아있죠. 흑이 있더라도 한 점을 잡으면 이곳에 한 집, 중앙 쪽에 한 집으로 살아있습니다. 하지만 이창호 구단이 우상귀 쪽을 차렷해 버리니까 우상귀 쪽과 상변 쪽이 엄청나게 커졌습니다. 근데 이 진행이 딱 되니까 백이 과연 상변 쪽에서 수를 낼 수가 있을지 의문이 듭니다. 그리고 박정상 구단 여기를 날일자로 두었는데요. 이 수가 이 바둑의 패착이었습니다. 지금 이 날일자는 흑이 차렷을 딱 해버리니까 흑의 모양이 너무 깔끔해졌어요. 원래 백은 이 날일자도 있었지만 이곳을 붙여가는 수가 있었거든요. 막는다면 여기를 찌르고 나와서 끊을 때 이런 식으로 끊어서 원래 붙여가는 수가 조금 더 백이 강력한 뒷맛이었는데 박정상 구단이 날일자를 뛰어가서 그 뒷맛이 사라지게 된 것이죠. 이후의 실전을 보시면 이곳을 붙여서 상변 쪽에서 뭔가 응수를 만들어 가는데요. 젖히고 이창호 구단이 두텁게 두어 가자 중앙 쪽이 워낙에 철벽이라서 백이 대책이 없습니다.
네, 한 칸을 뛰어가는데 끼워서 이으니까 백이 눈 모양이 없어요. 네, 박정상 구단 이곳을 연결해가지고 최강으로 버텨가는데요. 이창호 구단은 피 한 방울 안 나오게 두텁게 두어가고 있습니다. 이 백이 살을 곳이 없다는 것이죠. 여기서 박정상 구단 비장의 한 수를 준비하고 있었는데요. 한 칸을 띄고 이곳을 찝어갑니다. 자, 지금 박정상 구단이 찝어간 수의 뜻은 흑이 단수를 친다면 그때 단수를 치겠다는 뜻이죠. 나온다면 이어서 지금은 맛보기에 걸립니다. 때린다면 두 점 쪽이 뚫리기 때문에 이 진행은 흑도 겁이 납니다. 그렇다고 이곳을 지키는 것은 백이 뻗었을 때 흑 한 점을 잡는 수와 끊어가는 수가 맛보기로 백의 모양에 탄력이 상당히 생기죠. 하지만 이창호 구단 여기를 침착하게 한 점을 잡습니다. 딱 때려가지고 뭐 별거 있냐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백이 여기를 끊어갈 수가 있어야 되는데 단수치고 네, 이어가면은 딱히 백이 뭐가 없어요. 있는다면 여기를 끊고 연결하면 되고요. 어차피 상변 쪽이 다 죽었기 때문에 흑이 엄청나게 집이 크죠. 어, 박정상 구단 일단 뻗어서 이 전체를 살리고자 했는데요. 이곳을 젖히고 끊어서 최강으로 버텨갑니다. 자, 이 장면에서 이창호 구단의 기가 막힌 묘수가 등장을 하는데요. 실전 같이 보시죠. 여기를 한 칸 띄고요. 일단 끊어가는 맛이 있기 때문에 백도 받아둬야 합니다. 단수치고 여기를 뻗어서 박정상 구단이 이 장면에서 여기를 찝고 지금 백 입장에서 막아가는 것은 안됩니다. 막았다가는 입구자로 가면 흑돌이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 진행은 안되고요. 그냥 막는 수도 안됩니다. 여기를 막으면 빠지는 수가 좋은 수로 차단할 때 입구자로 연결이 됩니다. 위쪽을 막아도 밀어서 연결이 되고요. 여기서 박정상 구단이 일선에 날일자를 두어가자 모두가 깜짝 놀랐었는데요. 이 수가 일단은 상당히 좋은 수입니다. 흑이 지금 여기를 찝어두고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 찌르고 먹여치고 딱 치면은 흑의 돌들이 촉촉수로 잡히게 되죠. 네, 이 수가 두어졌을 때 당시 모두가 엄청난 묘수다, 이거 흑이 큰일 났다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여기서 이창호 구단 한술 더 뜨는 묘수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 수는 바로 위쪽에 붙이는 수였습니다. 자, 백이 여기를 찔러가는 것은 빠지고 이을 때 입구자로 연결이 되고요.
막는다면 끊어가지고 한 점을 잡고 연결이 됩니다. 그렇다면 백은 이곳으로 받을 수밖에 없는데 그때 이창호 구단 여기를 찝는 수가 좋은 수순이었습니다. 백이 이을 수가 없어요. 젖히고 이곳을 딱 넘어가면 먼저 붙여둔 수가 있기 때문에 흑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찌른다면 이어서 안되고요. 여기를 먹여친다 하더라도 때려갔을 때 백이 단수가 걸리기 때문에 네, 백이 안 되는 것이죠. 어, 이창호 구단의 붙여두고 찝는 묘수로 박정상 구단이 여기서 돌을 거두고 말았는데요. 박정상 구단의 일선 날일자도 엄청난 묘수였는데요. 여기서 이창호 구단의 붙여두고 찝는 수가 한술 더 뜨는 묘수로 이창호 구단이 흑 불계승을 거뒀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알남이었고요. 시청 감사합니다.